아, 국회 청문회 처음 받아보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청문회 받다 보면은 좋은 일을 해도 때로는 후보니까 그러나 오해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마음 편히 가지시고, 콩고 내전이 심할 때 그때 어, 왜 성폭력 피해자들이 많이 있어서 후보가 거기 갔다 오신 적 있죠? 한 두 주일.
네, 그렇습니다.
예, 그때 그 판지병원인가 하는 병원에서 어, 그 실태를 파악을 하셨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때 콩고가 내전이 심각해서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태로운 곳을 성폭력 피해자를 봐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인권 차원에서 가서 그렇게 노력을 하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마음을 이해를 하면은 이번에 후보 청문회 준비하느라고 바쁜데도 그 위안부 할머니 가서 만나고 온 게 충분히 저는 이해가 갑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때 돌아와 가지고서 오천 불을 후보자도 돈을 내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구원해서 오천 불을 모금해서 그 성폭력 피해자들을 위해서 판지병원으로 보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조사하다고 해서 봤어요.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굉장히 후보가 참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어, 우리가 청문회 하다가 또 그렇게 또 힐링을 받아보기는 처음입니다. 그런 미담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저는 이제 우리 그 한일 간의 관계에서 위안부 문제가 큰 현안이 돼 있는데 외교장관이 되시면 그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어, 대단히 호소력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실은 그게 외교, 한일 간의 외교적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한 세계에서의 인권 문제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특히 여성으로서 그리고 지금까지 유엔에서 인권 문제를 오래도록 담당해온 그런 분이 외교수장이 되면은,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국제관계를 힘의 논리로 많이 에, 생각을 하고 이해해왔던 그런 과거를 벗어던지고 이제 우리 정부가 아, 국제관계를 이제 도덕성의 문제, 그러니까 인권을 포함한 도덕성의 문제로 세계를 설득하려고 한다, 이런 명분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그 이미 우리나라에 대한 그런 국제사회의 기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렇죠.
아, 네.
예. 또 더구나 이제 그 세 자녀를 둔 워킹맘으로서 지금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세 아이를 둔 워킹맘 공무원이 어, 육아휴직을 했다가 와, 와가지고 일하는데 밀린 일 다 하느라고 너무 과로해서 갑자기 사망한 사건이 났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참 안쓰러워요. 어, 자녀들을 기르면서 또 아까 얘기한 그 이화여고 전학한 문제로 또, 어, 말도 지금 많이 듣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결국은 당시에 우리 원혜영원이 묻다 말았습니다마는 이화여고가 당시나 지금이나 지금 평준화돼서 그게 소위 여러 사람이 가려고는 그런 학교는 아닌 상태죠?
좀 더 설명하면은 예를 들어 대학교를 좋은 대학을 많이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일부러 위장전입을 할 때는 대개 강남으로들 가거든요.
저, 네.
거기를 간 거는 어떤 이유였습니까?
네, 단순히 제가 다닌 모교고 제가 아닌 은사님들이 계시고 그래서 저희 아이가 적응하기가 좀 더 수월하겠다 하는 마음에서 어, 제 모교를 택하게 된 것입니다.
예. 예. 그랬군요. 그렇군요. 예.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하나 그 좀 억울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확인을 하겠습니다. 후보와 장녀가 불법으로 건강보험 혜택을 받았다는 그런 의혹이 어느 야당 의원님에 의해서 제기돼가지고 며칠 동안 텔레비전에 보도가 많이 났었어요. 그런데 잘 알아봤더니 보건복지부 고시 삼 조에 봐도 어 말하자면 저런 뜻이죠. 남편 되시는 분이 보험 들었는데 피부양자로 후보자도 돼 있고 장녀도 돼 있었다. 근데 그럴 수 있느냐 이건데 에, 그 보건복지부 고시를 봤더니 재외국민, 외국 거주자이죠.
그렇습니다. 네.
또 외국인도 다 포함될 수 있다라고 돼 있고요. 또 소득에 있어서는 근로소득에 있어서 어, 유엔 국제기구에서 받은 근로소득은 여기에 그 세, 저 과세 대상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결국은 보니까 위법이 아니고 합법이더라고요. 알고 있죠?
네. 네.
그런데 처음에는 왜 사과를 했습니까?
네, 저, 어, 하도 <laughs> 저에 대해서 의혹들이 많이 있으시고 어, 사실 건강보험 문제에 대해서는 어, 저는 처음에 그 상세한 내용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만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저의 큰딸이나 제가 해외 거주 시 저의 남편의 피보험자로 어, 부양가족으로 보험에 어, 등록된 데에서는 전혀 어, 법에 따라서 어, 자격이 있는 상황에서 어, 혜택을 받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다만 여기에 대해서 역시 상세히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지 못한 부분에 대해 있어서 어, 저, 굉장히 미진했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제가 유엔에 근무하면서 유엔에서 그 국제기구 공무원으로서 그 거기에서 하는 보험, 의료보험도, 어, 의료보험비를 내면서 들어 있었고요. 그리고 유엔의 어, 기구, 어, 간부로서 어, 봉급은 받지만은 그 유엔에서 예컨대 그 미국 직원들은 세금을 내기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에서 세금을 안 내는 다른 나라 출신의 직원들은 그 직원 assessment라 그래서 일정 부분 월급에서 떼서 자국, 아, 그러니까 한국 정부, 그 기여금을 낸 한국 정부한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간접적인 세금, 세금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은 하여튼 그런 부분을 해서 저희가, 제가 국고에 그런 어떤 그 재수입의 일부가 아, 들어가는 식의 그런 어떤 아, 유엔 기구에서의 그 십 년간의 활동을 했습니다.
또 외국인도 다 포함될 수 있다라고 돼 있고요. 또 소득에 있어서는 근로소득에 있어서 어, 유엔 국제기구에서 받은 근로소득은 여기에 그 세, 저 과세 대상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결국은 보니까 위법이 아니고 합법이더라고요. 알고 있죠?
네. 네,
그런데 처음에는 왜 사과를 했습니까?
네, 저, 어, 하도 <laughs> 저에 대해서 의혹들이 많이 있으시고 어, 사실 건강보험 문제에 대해서는 어, 저는 처음에 그 상세한 내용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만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저의 큰딸이나 제가 해외 거주 시 저의 남편의 피보험자로 어, 부양가족으로 보험에 어, 등록된 데에서는 전혀 어, 법에 따라서 어, 자격이 있는 상황에서 어, 혜택을 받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다만 여기에 대해서 역시 상세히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지 못한 부분에 대해 있어서 어, 저, 굉장히 미진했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제가 유엔에 근무하면서 유엔에
구원해서 오천 불을 모금해서 그 성폭력 피해자들을 위해서 판지병원으로 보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조사하다고 해서 봤어요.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굉장히 후보가 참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끼면서 어, 우리가 청문회 하다가 또 그렇게 또 힐링을 받아보기는 처음입니다. 그런 미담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저는 이제 우리 그 한일 간의 관계에서 위안부 문제가 큰 현안이 돼 있는데 외교장관이 되시면 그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어, 대단히 호소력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실은 그게 외교, 한일 간의 외교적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한 세계에서의 인권 문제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특히 여성으로서 그리고 지금까지 유엔에서 인권 문제를 오래도록 담당해온 그런 분이 외교수장이 되면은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국제관계를 힘의 논리로 많이 에, 생각을 하고 이해해왔던 그런 과거를 벗어던지고 이제 우리 정부가 아, 국제관계를 이제 도덕성의 문제, 그러니까 인권을 포함한 도덕성의 문제로 세계를 설득하려고 한다. 이런 명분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그 이미 우리나라에 대한 그런 국제사회의 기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렇죠.
아, 네.
예. 또 더구나 이제 그 세 자녀를 둔 워킹맘으로서 지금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세 아이를 둔 워킹맘 공무원이 어, 육아휴직을 했다가 와, 와가지고 일하는데 밀린 일 다 하느라고 너무 과로해서 갑자기 사망한 사건이 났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참 안쓰러워요. 어, 자녀들을 기르면서 또 아까 얘기한 그 이화여고 전학한 문제로 또 어, 말도 지금 많이 듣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결국은 당시에 우리 원혜영원이 묻다 말았습니다마는 이화여고가 당시나 지금이나 지금 평준화돼서 그게 소위 여러 사람이 가려고는 그런 학교는 아닌 상태죠?
저,
좀 더 설명. 아, 국회 청문회 처음 받아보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청문회 받다 보면은 좋은 일을 해도 때로는 후보니까 그러나 오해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마음 편히 가지시고, 콩고 내전이 심할 때 그때 어, 왜 성폭력 피해자들이 많이 있어서 후보가 거기 갔다 오신 적 있죠? 한 두 주일.
네, 그렇습니다.
예, 그때 그 판지병원인가 하는 병원에서 어, 그 실태를 파악을 하셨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그때 콩고가 내전이 심각해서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태로운 곳을 성폭력 피해자를 봐야 되겠다는 일념으로 인권 차원에서 가서 그렇게 노력을 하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마음을 이해를 하면은 이번에 후보 청문회 준비하느라고 바쁜데도 그 위안부 할머니 가서 만나고 온 게 충분히 저는 이해가 갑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때 돌아와 가지고서 오천 불을 후보자도 돈을 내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설명하면은 예를 들어 대학교를 좋은 대학을 많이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일부러 위장전입을 할 때는 대개 강남으로들 가거든요.
네.
거기를 간 거는 어떤 이유였습니까?
네, 단순히 제가 다닌 모교고 제가 아닌 은사님들이 계시고 그래서 저희 아이가 적응하기가 좀 더 수월하겠다 하는 마음에서 어, 제 모교를 택하게 된 것입니다.
예. 예. 그랬군요. 그렇군요. 예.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하나 그 좀 억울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확인을 하겠습니다. 후보와 장녀가 불법으로 건강보험 혜택을 받았다는 그런 의혹이 어느 야당 의원님에 의해서 제기돼 가지고 며칠 동안 텔레비전에 보도가 많이 났었어요. 그런데 잘 알아봤더니 보건복지부 고시 삼 조에 봐도 어, 말하자면 저런 뜻이죠. 남편 되시는 분이 보험 들었는데 피부양자로 후보자도 돼 있고 장녀도 돼 있었다. 근데 그럴 수 있느냐 이건데, 에, 그 보건복지부 고시를 봤더니 재외국민 외국 거주자이죠.
그렇습니다. 네.